예, 지난 토요일 광화문과 대한문 이 두 개의 광장에서 촛불 집회와 태극기 집회가 각각 열렸습니다. 아, 방금 전에 들으신 그 목소리는 태극기 집회에 참석한 김문수 전 지사의 목소리죠. 한쪽에서는 조속히 대통령 탄핵을 요구하면서 촛불을 들고 다른 한쪽에선 탄핵을 반대하면서 태극기를 흔들고 이런 모양입니다. 아, 두 집회 모두 정치인들이 대거 가세했는데 이 탄핵 반대 집회에 참석한 새누리당 의원들이 특히 눈에 띈 건 지금 친박 간판 내리고 그러니까 친박 색채를 버리기 위해서 자유한국당이라는 새로운 당명까지 내거는 상황에서 이 집회에 참석한 건 좀 모순된 거 아니냐, 의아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말입니다. 오늘 직접 김문수 전 지사를 만나보기로 하죠. 자유한국당 대권 주자 가운데 한 명이고요. 어, 비상대책위원을 하고 있습니다. 김문수 비상대책위원 연결을 해보죠. 아, 김문수 비대위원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김문수입니다.
새누리당 간판 내리고 오늘부터 자유한국당이 되는 거네요.
예, 오늘 어, 이따가 전국위원회를 열어서 자유한국당이 됩니다.
자유한국당 이름은 마음에 드십니까?
뭐 이름이 대체로 마음에 들어하는 분도 있는데 어떤 분들은 뭐 바꾸지 말라고 하는 분도 있고요.
어.
아주 복잡합니다만은 대체로 자유한국당 좋아들 하시네요.
예, 예. 이 줄이면은 자유당이 되는 거예요?
한국당이 되었습니다.
한국당이 됩니까? 근데 과거에 그 이승만 정권의 자유당 떠오른다는 분들도 계셔서 이게 좀 득인지 독인지 모르겠어요.
뭐
자유한국당 이름이.
예, 한국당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쨌든 새누리당에서 자유한국당으로 간판을 바꿔 단 건 다시 태어난다. 정국이 이렇게 된 데 대한 공동 책임진다. 뭐 이런 의미가 있는 거겠죠?
그렇습니다. 예.
음. 근데 탄핵 반대 집회에 계속 나가고 계세요, 김문수 지사님.
예, 저는 탄핵 반대 집회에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처음에 한 번 나갔는데 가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어, 이 거리 행진까지 다 마칠 때까지 제가 같이 해보니까 매우 진지하고 가장 애국심이 아주 진지한 그런 모임이어서 저도 굉장히 감명을 받고 어, 눈물이 날 정도였습니다.
예. 예.
지금 흔히들 여러 가지 말씀들 하시는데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예. 아, 가보니까 눈물이 날 정도였다. 근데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여당이 현재 이 국정농단 사태에 대해 책임지고 반성한다는 의미로 이름까지 바꿔다는, 간판까지 바꿔 달고 쇄신한다라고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 여당의 지도부이자 대선 주자가 이 탄핵 반대 집회에 나가는 게 이게 적절한 것이냐 이런 비판이 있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면 야당의 문재인 뭐, 뭐 여러 사람들 대표들이 대권 후보 대표 추미애 뭐 다들 가지 않습니까?
음.
각 야당에.
예.
뭐 야당이 촛불 집회 가는 거는 비판 안 하고 태극기 집회에 가는 우리 자유한국당 의원들만 비판하는 이유가 뭡니까?
어허.
그것이 바로 언론이 기울어졌다는 겁니다.
아, 아니, 언론에서 그쪽도 비판하는 쪽도 많더라고요. 정치인들이 왜 광장에 가서 이야기하느냐라고 비판하는 뭐 언론도 꽤 많습니다만, 야당이 하기 때문에 우리도 하기, 한다라는 것은 좀 그렇고, 지금 어쨌든 그 자유한국당으로 이름까지 바꿔달고 있는 상황에서 탄핵 반대하는 건 뭔가 좀 모순된 거 아니냐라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야당이 지금 하는 것을 우리가 안 하면은 그것이 바로 우리 민주주의에서 균형이 무너지는 거 아닙니까?
음.
야당은 그러면 아무거나 해도 가만히 보고 있는 게 우리 자유한국당이 될 수는 없죠.
아, 야당의 정치인들이 나간다면 여당 정치인도 나갈 수밖에 없다.
두 번째로,
그게 균형이다.
아니 당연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은 씨비에스에서 김현정 쇼에서 야당만 계속 불러다가 하면은 우리가 항의하는 것이 그게 정당하지.
어. 예. 어.
그게 왜 그러면 하느냐. 야당이 하는데 우리가 야당만 부르는데 뭐가 문제냐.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
<laughs> 아니, 뭐, 기, 김현정 쇼하고 지금 뭐 촛불 집회, 저 보수 집회하고 이게 뭐 비교가 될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하튼 야당이 나가니까 우리도 나갈 수밖에 없다. 나가서 목소리 낼 수밖에 없다. 이런 의미세요?
아, 그 당연히 그래야 됩니다. 지금 왜냐하면은 촛불 때문에 광화문 전체와 청와대 앞에까지 촛불이 지금 얼마나 몇 달 동안 덮고 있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렇게 많이 덮어가지고 우리나라 모든 언론을 영향을 미치고 뭐 국회까지도 둘러싸가지고 탄핵까지 이르게 한 거 아닙니까? 특검도 촛불의 영향을 받아서 그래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은 잘못이다. 그리고 촛불 집회 가보셨겠지만은 단두대를 메고 다니죠.
예.
상여를 메고 다니죠. 음. 대통령 목을 잘라서 효수를 시켜서 끌고 다니지. 그 다음에 공을 만들어가 아이고 어른이고 대통령 머리를 차고 다니지. 이게 말이 되면 이게 인민재판보다 더한 것이지. 어떻게 대한민국 저 대표광장 세종 그 광도 안에서 그리고 청와대 바로 가까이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알겠습니다. 예.
이거 정말 대한민국 정신 차려야 됩니다.
뭐, 그것이 전체 촛불 민심, 천만 촛불 민심을 대변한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뭐 그중에서 일어난 개인의 해프닝이니까 그거 하나하나 갖고 전체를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만, 김문수 지사님. 근데 많은 국민들이 더 의아스러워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김문수 비대위원은 지난해 말에 새누리당에서 탄핵을 주도했던 비상시국회의. 거기에 그냥 참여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대표자 회의에 이름을 올렸던 분이세요. 거기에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즉각적인 탄핵 소추와 출당 조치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주장한 게 아니라 그냥 비상시국에서 주장했는데 그 주장하던 분들은 정말 탄핵에 참여하고 그리고 당을 탈당해서 나가서 지금 바른정당을 만들었습니다.
예. 예, 예.
저는 안 갔습니다. 저는 그런 주장이 너무 과하다게 보, 보, 과하다고 보기도 했고 또 제가 직접적으로 탄핵을 딱 주장했다기보단 당시에 즉각 퇴진 하야를 주장했기 때문에 그것은 옳지 않다.
예.
촛불이 아무리 숫자가 많아도 투표한 것보다 더 힘을 어, 어, 낼 수는 없다.
음.
투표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직을 결정하는 것이지 촛불 많이 들면 대한민국 물러, 대통령이 물러가야 된다. 그건 잘못됐고 헌법에 나와 있는 탄핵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어. 아, 그러니까 하야라는 여론 재판은 안 된다. 촛불광장에서 그때 하야를 주장하니까 하야 퇴진 이런 거 안 되고 국회에서 차라리 탄핵 절차, 투표를 하자 쪽이 맞기 때문에 탄핵을 찬성하셨단 말씀이세요?
아니, 탄핵을 찬성했다기보다 촛불을 그러니까 탄핵 탄핵이 오히려 저 어, 퇴진, 즉각 퇴진, 촛불을 가지고 대통령을 퇴진하야 하는 이런 것은 잘못이고 하려면 헌법 절차에 따른 탄핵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탄핵 표결. 예. 음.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그것도 다 자세히 보면 근데 그 언론이 그것도 또 계속 제 이야기를 과장 왜곡 보도를 계속하고 있어요.
음. 예, 예. 아, 그래서 제가 오늘 직접, 직접 들으려고 이렇게 모신 겁니다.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근데 이제 보니, 그렇, 그렇죠.
예, 그래 잘하신 겁니다. 그런데 자꾸 그걸 왜곡 주장을 하고 보세요.
예. 근데, 아니, 제가, 제가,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 지금 왜곡, 언론들이 지금 왜곡 보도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십일월 십삼일에 김문수 비대위원께서 참여했던 그 비상시국회의에서는요, 박 대통령 탄핵 표결 가자 정도가 아니라 박 대통령은 자진 퇴진하라라는 결의가 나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자리에 계셨어요. 결의에 이름을 올리셨어요. 이거는 그럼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거를 그러니까 그 비상시국회의에서 한 것을 전부 제가 주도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맞고요.
아, 주도는 아니지만 결의에 이름을 올리신 거는 그럼 반대하시면 빼셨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름을?
저는 특히 그러니까 물론 그거는 맞는데 어쨌거나 그런 식으로 자꾸 몰아붙여가지고 그래 하면은 지금 이제 저는 국회의원도 아니잖아요.
예.
지금 탄핵 표결에 참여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음.
그런데 비상시국회의에 우리 당이 어렵고 나라가 어렵다 해서 같이 참여해서 제가 이제 공동 대표가 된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그 자체도 왜곡 보도다 이죠.
음, 아니, 뭐, 입장이 바뀐 것 같다라고 국민들이 오해할 만한 충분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질문을 드리는 건 좀 당연한 얘기였던 것 같고요.
과장 왜곡 보도죠. 충분하지 않고요. 제가 입장이 바뀐 것도 사실입니다. 왜?
예.
지금 촛불에 의해 가지고 너무 그냥 일방적으로 몰아치기를 했는데 그 뒤로 특검이 있었어요.
예. 예. 예.
또 검찰, 특검, 국정조사 계속 했는데 헌법재판소에서도 지금 재판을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제가 그 과정을 전부 다 봤어요. 봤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뭐 돈 받은 게 있습니까?
예.
뭐가 박근혜 대통령이 제일 잘못한 건 최순실이가 잘못했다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거를 가리시기 위해서 지금 대면 조사도 받으시고 검찰 조사 받으시라고 그러는데 안 나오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래서 지금 이 돈 받은 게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어요.
대통령은 받을 필요가 없어요. 대통령은 면책 특권이 있어요. 대통령은 <laughs> 내란, 외환 이런 것 빼고는 안 받아도 돼요. 그걸 마치 안 받는 게 잘못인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안 받아도 되고 받아도 되는데 저는 대통령께서 헌법재판소 나가서 받는 게 좋겠다고 보는데 특검은요.
면책특권은 있습니다만, 예. 음.
특검은 지금 야당만 추천한 특검인데 전 세계에서 야당만 가지고 특검을 임명한 그런 나라가 있습니까?
근데 그 임명을 하시고 승인을 하신 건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없습니다. 이건 완전히 그러니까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 촛불과 광장의 그 민심을 가지고 대통령한테 지나치게 그 압박을 줘가 청와대 앞에 가서도 소리를 들어보시오.
그거 잘못하신 거다. 대통령도.
얼마나 큰가. 그런 식으로 해서 대통령도 겁박을 하고 모두 다 국민들을 또 언론이 이것을 증폭을 시켜가지고 지금 상황을 이렇게 가져온 거 아닙니까?
예. 김문수 지사께서 탄핵 반대 집회에 나가는 이유. 아까 뭐 입장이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맞다, 나는 입장이 바뀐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김문수 지사님.
자꾸 그렇게 몰고 가면 안 돼요.
음, 아, 입장이 아까 바뀐 거라고 하더라도 나는 사실이다. 왜냐하면 지금 과하게 흘러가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 제가 지금 정리를 좀 해본 거고요. 그런 말입니다. 새누리당에서 지금 아, 반성 투어를 시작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반성 투어. 이건 어떤 의미라고 봐야 될까요?
우리가 지금 집권당이니까 우리가 잘못돼서 이렇게 온 거 아닙니까? 촛불이 잘못되면은 촛불이 잘못됐다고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리고 또 우리 예를 들면 최순실이 잘못했다.
예.
대통령께서도 잘못된 것도 많이 있죠.
어허.
대통령이 너무 불통이 심하다. 예를 들면은 비서실장이나 그 국무총리나 장관들이 자주 못 뵙는다.
예.
대면 보고 부족하다. 이런 거 잘못된 겁니다.
예, 예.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잘못된 거는 고치고 해야 되는데, 우리 그동안에 새누리당이 대통령한테 직언을 못했어요.
예. 아, 그런 것에 대한 반성.
못하고 그냥 어, 대통령의 말씀을 그냥 어, 그 받아 적기만 하고 그냥 무조건 맹종만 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반성을 해야 됩니다.
음. 음.
그리고 또 지금 경제도 어렵고 민생이 어렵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집권당으로서 책임을 느끼고 당연히 반성해야 됩니다. 그건 뭐 잘못된 게 없어요.
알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의 반성 투어를 새누리당이 시작한다. 이제 새누리당 아니고 자유한국당으로 이름을 해야겠네요. 자유한국당 김문수 비대위원. 대선 출마하십니다. 공식 선언은 언제 하십니까?
아직까지는 우리 대통령이 탄핵도 안 되는데 출마하는 것 자체가 좀 어렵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 가지로 지금 대통령직이 탄핵이 돼서 공석이 되면 바로 선거지만, 그렇지 탄핵이 기각이 돼버리면 십이월 선거인데 지금부터 뭐 날뛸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아, 십이월 선거가 될 건데 지금부터.
아니, 될 건데가 아니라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자꾸 말씀을 그렇게 왜곡되게 일방적으로, 아니 일방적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아, <laughs> 지금 말씀을 될 건데라고 하셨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여하튼 십이월 달까지도 내다볼 수 있는 상황에서 지금 출마 선언을 하는 건 좀 이르다라는 판단 하시는 거군요.
내다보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법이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십이월에 선거가 정상적인 법이고 탄핵이 만약 인용이 되면은 더 선거 당겨지는 건데 그거 자꾸 그렇게 이야기하시면 안 돼요.
예, 예. 예. 아, 맞습니다. 그 맞는 말씀이세요. 그래서 공식 선언은 그래서 언제쯤? 아직은 결정 안 하신 겁니까?
아직 결정 안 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공식 출마를 이미 뭐 대선 출마 결심을 하신 것으로 보도는 되고 있지만 공식 선언까지는 아직 일정은 잡지 않았다 이런 말씀. 만약 출마를 하시게 된다면 왜 김문수인가? 왜 출마 결심을 하실 것인가? 뭐 이런 관심, 결심은 좀 서 계세요?
그렇습니다. 첫째는 지금 우리 북한이 또 이번에 미사일을 쏘았지만은 북한의 핵 미사일이 우리나라를 바로 위협하고 있고 전 세계를 위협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야당에서 나온 후보들은 사드도 하지 말자 그러지 않습니까?
예. 음흠. 예, 예.
그리고 우리나라 핵에 대해서는 저는 핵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북한이 계속 저렇게 나갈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한미 공조 아래 북한의 핵시설을 선제 타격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두 번째로 우리 경제가 어려운데 일자리가 없는데 계속 법인세를 올리자, 상품을 바꾸자, 계속 기업을 반기업적인 정서를 계속 부추기는 것이 지금 야당 후보들입니다.
어. 예. 예. 음.
그래서 뭐 문재인 후보라든지 다 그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업이 외국에 나가지 않고 국내에 투자할 수 있고 외국 기업도 들어올 수 있게, 트럼프 지금 하는 거 보시오. 외국 기업 다 끌고 미국으로 가져가잖아요.
예, 예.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런 부분에서 올바르게 기업 투자를 유치해야 된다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공식 선언 하시게 되면 한 번 더 모시기로 하고요. 오늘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김문수 비대위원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유한국당 김문수 비대위원이었습니다.